네, 반갑습니다. 이번 야부리 주자님은요, 신현구 행안부 사무관님을 모셨습니다. 주민참여협업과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이분은요, policy entrepreneur입니다. 정책 선도가, 정책 혁신가. 아, 아이, 공무원 중에 이런 공무원은 없었습니다.
<laughs> 예,
아, 공무원인, 공무원인가, 아니면 선도가인가, 아니면 사회혁신가인가, 아니면 또라이인가.
공무원입니다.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예, 지금 뭐 행안부하고 과기부를 잇는 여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하고 계시는 일 먼저 좀 들을까요? 예, 부탁드릴게요.
예. 어, 안녕하세요. 어, 저는 행정안전부에서 디지털 지역혁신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신현구 사무관입니다. 아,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아, 과학기술을 활용해서 지역, 각 지역의 다양한 지역 문제를 좀 해결하고 그곳에 사는 주민들의 삶의 질을 좀 향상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작년도부터 행안부하고 그리고 과기정통부가 협업을 해서 어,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자 추진하는 사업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과학기술 활용 주민공감 지역 문제 해결 사업이라는 사업입니다. 어, 이 사업은
아, 일단은 그 사업 하시기 전에, 예, 지금 원래 과기부 공무원이셨는데 행안부로 간 거죠?
예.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래 소속 기관은 과기정통부에 근무를 했고요.
예. 음.
어, 우연찮게 행안부로 파견을 나가게 돼서 어, 그곳에서 이제 지역 혁신 업무를 하다가 보니 어, 과기정통부의 그 알앤디 전문성하고 그 다음에 행안부의 주민 소통 네트워크 체계, 이 전문성을 음.
음. 음. 음.
묶으면 굉장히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좀 큰 시너지가 날 것 같다 해서 어, 이 사업을 기획을 하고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예, 과기부에 계실 때 사회 문제 관련돼서 기본 계획을 수립하셨죠.
예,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팔 년도, 예, 그 얘기 조금 해주셔요.
아, 이천십팔 년도에 아, 제가 제이 차 과학기술 기반 국민생활문제 해결 종합계획이라는 사회문제 해결형 알앤디와 관련된 계획을 수립한 바가 있습니다. 그 내용 안에 보면 아, 과학기술이라는 게, 어, 그동안에는 뭐 어떤 경제나 혁신 성장 위주의 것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주민의 어떤 삶의 질을 개선하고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 사회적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또 연구자가 본인 연-, 중심의 연구 기획보다는 좀 더 확장해서 주민들과 같이 이렇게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 가는 그러한 것들을 좀 실현해 가야 된다라는 내용을 좀 담고 있는 계획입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과기부에서 기본계획을 수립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구현하고자 행안부로 갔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아, 예. <laughs> 그렇게 해서 행안부로 오게 됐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행안부에서 과학기술의 어떤 사회적 기여, 사회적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찾고 있던 중에 음.
예.
딱 제가 맡은 업무하고 연계가 돼서 주민들이 더 참여할 수 있도록 음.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일명 문제기획 리빙랩인 거죠.
예, 맞습니다.
과기부와 행안부, 예, 그 얘기 좀 해주셔요.
예. 예. 어, 저희 그 사업의 가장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가 음. 기획 리빙랩이라는 겁니다. 저희 과정은 문제기획 리빙랩과 기획된 것들을 해결해가는 문제해결 리빙랩으로 구성이 되는데, 문제기획 리빙랩은 그러니까 과학기술 연구자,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 지자체, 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이해관계자들이 모여서 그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기술 개발부터 그 개발된 기술의 적용 확산, 그리고 이제 주민들이 같이 이렇게 모니터링하고 또 같이 주민들을 같이 참여시키는 역할까지 포함하는 기획안을 만드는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통해서 최종 열 개 과제가 선정이 돼서 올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알앤디와 그 다음에 그 후속 적용, 그 다음에 주민들의 어떤 역할을 문제 해결 리빙랩이라는 거로 묶어서 같이 고민하면서 주-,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 사업의 특징이 몇 가지 있잖아요.
예.
예, 그 얘기 조금 해주셔요.
그러니까 저희는 뭐 연구자 중심이다, 음. 주민 중심이다 이런 것보다는 음. 연구자와 주민과 지자체가 같이 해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여기서 누구 위주, 누구 중심의 체계는 어, 혁신을 하는데 좀 저해 요소인 것 같고요. 음. 같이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 어, 이 사업이 갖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그 중에 하나는 알앤디라는 새로운 국가연구개발 사업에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계기를 갖고 된 거고요. 또 연구자가 혼자 기획해서 가끔 이제 그 주민 수렴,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의-, 의견을 받거나 아니면 실험 대상으로 쓰던 차원에서 실제 이제 주민들하고 또 지자체하고 상의해 가면서 그 문제에 대한 기술 개발을 한다는 점이 어, 기존에 하던 알앤디와는 좀 다른 차원이고 음. 어떻게 보면 좀 힘들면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음. 그런 과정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 과정 속에 무슨 생각나는 에피소드 있어요?
어, 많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어, 저희 과제 뭐 다 소개드리기는 어렵지만 어, 그 용인에 있는 사례였는데 거기는 그 돼지 축사 농가의 악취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였습니다. 뭐 악취 문제는 여러 가지 뭐 연구자들이 연구를 많이 했는데 어, 이거는 이제 주민들과 같이 하다 보니 그 지역에 있는 농장주나 주민들과 처음에 연구자분이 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지자체에 있는 그 국장님이 같이 주재하시면서 이렇게 토론하는 자리였는데 주민들의 반응이 처음이 그거였습니다. 나 필요 없다. 알앤디 필요 없고 우리 기술 이거 해봐야 맨날 똑같은 거니까 그냥 보상해달라. 우린 보상으로 끝나고 싶다. 그러면서 연구자들을 굉장히 밀어냈습니다. 근데 실은 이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이 연구자분이 정말 어떤 사회적 역할을 해야 되겠다는 소명감에 계속 찾아가서 지자체하고 주민들과 계속 소통을 했고요. 지금 오 개월이 지난 지금에, 지금에 와서는 그, 그렇게 얘기했던 농장주나 주민들이 적극적인 후원자가 돼서 정말 이 문제 한번 해결해 보자 하고 적극적으로 하는 사례가 됐고요. 그런 사례들이 지금 저희 열 개 과제 중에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도 그래요. 또 하나 더 좀 말씀해 주셔요.
어, 예를 들면 뭐 인천의 미추홀구 같은 경우는 어, 상가 지역에 그 점심시간이나 이런 핫한 시간에 어, 주차 공간이 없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거를 그 주변에 있는 유휴 공간, 그러니까 빌라나 아파트나 이런 유휴 공간들을 어, 묶어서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건데요. 이것도 뭐 기존에 있는 사업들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업의 특징은 어, 그 맡으신 연구자나 지자체나 주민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발하게 해서 그 안에 주차 공간에 대한 부분들을 다 동의를 받고 거기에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동원을 해서 일정 부분의 수익 구조가 날 수 있게 천 원이든 오백 원이든 수익 구조가 나서 쉐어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쉐어된 것들을 또 마을이 모아서 실제로 그 마을 발전을 위해서 또 기여할 수 있게끔 어, 그러한 체계를 가져가는 리빙랩 활동을 했는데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어, 한 두 달 전인가 그 지역 자체적으로 마을 연구원이라는 주민들을 마을 연구원으로 지정을 해서 적극적인 리빙랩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문제를 던지고 많은 과학자들이 이 문제를 풀겠다고 들어왔다는 거, 그것도 재미있고, 그리고 그러고 난 뒤에 과학자들이 이 문제를 풀겠다고 발표를 들으면 주민들이 과학자를 선정하는 그 과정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 얘기 좀 해주셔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가 그 진행하는 과정 프로세서는 어, 지역 현안에 대한 수요는 지자체나 지역 주민들로부터 받습니다. 그래서 수요를 일단 행안부가 먼저 받아서 그거를 과학기술 연구자들한테 이렇게 넘겨주면서 거기에 대한 기술 제안을 또 받습니다. 그러면 현안 대 기-, 연구 기술 개발에 대한 제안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걸 매칭을 해서 그게 잘 과학기술적으로 굉장히 해결 가능성이 높고 문제의 심각성이 큰 그런 현안들을 뽑아서 열다섯 개 내외를 뽑아서 그걸 가지고 리빙랩을 운영을 합니다. 근데 처음에 현안 하나에 연구자가 어떤 거는 한 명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어떤 거는 뭐 다섯 명, 작년 같은 경우는 열두 명까지 들어왔습니다. 한 현안에.
한 문제에.
예.
어.
그래서 저희가 지자체나 주민들이 그 연구자들을 선발할 수 없고 또 저희도 과기부 전문가나 행안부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중에 누군가를 딱 정해주는 거는 옳지 않은 프로세스여서 세 명까지만 행안부와 과기부 전문가들이 이렇게 검증을 해주고요. 나머지 세 명이 현장에 가서 주민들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 다음에 현장의 어떤 문제들을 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기술 제안을 한 후에 그 지자체와 지역 주민들이 그 연구자 발표를 듣고 최종 본인들하고 리빙랩을 잘 맞는 분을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과정이 지금까지는 없었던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고 주민들이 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통로가 될 수 있는 사례입니다.
예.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예, 과학자님들은 현장에서 여러 소통과 만남을 하면서 당신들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다라고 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그 리빙랩을 하면서 어려운데도 당신이 굉장히 중요한 보람이라고 느끼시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얘기 좀 해주셔요.
어, 지금까지 뭐 물론 많은 연구자들이 국가 발전을 위해서 기여를 했고 또 나름 연구하시는 것들이 다 어떤 국민을 위해서 하고 있다고 봅니다. 다만 어, 그것들을 이제 국민들이 체감을 못하고 있는데 아, 요번에 수행하고 있는 열 개 그 연구자, 과제 연구 책임자들은 실제로 정말 본인들이 그 조금이라도 자기가 연구하는 게 국민 삶에 기여하는 부분을 보고 싶어서 뛰어드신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과정들이 굉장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가서 주민들과 계속 대화를 하고 또 거기서 나온 의견들을 가서 피드백하면서 본인이 최초에 제안했던 내용과는 전혀 다른 방향이지만 또 그거를 또 주민들을 위해서 바꿔가는 과정 속에서 정말 주민 체감형으로 바꿔가는 작업을 하셨고요. 아, 그러한 것들을 정말 헌신적으로 하는 속에서 본인들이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 하고 있다라는 그런 귀중한 체험을 하는 시간을 갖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지금은 그분들이 또 들어왔습니다. 올해 저희가 이십일 년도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걸 해본 사람들이 또 지원을 하고 또 적극적으로 주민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 이제 저희가 이제 선입관을 가졌던 게 처음에 사업을 기획하면서도 굉장히 우려했던 게 뭐냐면 어, 하이테크에 있는 연구자들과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주민들이 이게 지식적인 수준이나 언어나 어떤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할까라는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주민들이 더 많이 고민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분야에 대한 것들, 지식들이 축적돼 있고요. 또 웬만한 연구나 기술적인 것들을 한 번씩 다 try를 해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연구자들하고 만나다 보니까 전혀 이렇게 언어나 그다음에 서로를 공유해 가는 과정에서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요.
아,
처음에 좀 어색하고 좀 처음에 서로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리고 어떤 걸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 어색함이 좀 컸지 점점 그 중요한 파트너로서 어, 이렇게 같이 가고 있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민이나 지역이 어떻게 보면 과학기술 역량이 커지고 혁신 역량이 커지는 좋은 사례가 되었고요. 또 연구자들한테는 또 내가 아, 주민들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이제 보람이나 의미를 둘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사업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은 야부리 주인공으로 들어온 게 공무원이 처음입니다.
저 안 나오고 싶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laughs> 네, 그 과정에서의 어려움도 있을 거고 뭐 보람도 있을 텐데 저는 뭐 어려움은 다 알 것 같은데요. 보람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공무원으로서의 보람.
아, 실은 이제 공무원이라는 직업이 뭐 요즘 욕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실은 이런 자리도 부담스럽고요. 그렇지만 저희가 하는 일은 정말 국민을 위해서 또 지역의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정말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실은 이 사업을 이렇게 기획하게 된 큰 의도도 어, 알앤디라는 국가연구개발 사업이 어떤 지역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주민들이 정말 체감할 수 있도록 그 끝 현장에 영향력을 미쳐야 된다. 그리고 그 과정에 본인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주민들, 그 다음에 지자체, 그 다음에 지역의 어떤 그 이해관계를 가진 분들이 다 참여를 해서 그거를 소통하면서 풀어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는 지역 문제나 어떤 이 주민의 생활과 관련된 문제들은 어느 부처 단독으로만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맞아요.
지자체 혼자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부처 간 공무원 사회에도 어떻게 보면 부처 간 융합 행정가, 또 이렇게 융합할 수 있는, 그리고 지자체하고도 같이 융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 거고, 어, 그런 것을 통해서 정말 끝단에 국민과 지역 주민들한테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정책이나 사업이 흘러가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사업을 좀 기획하게 됐습니다.
음. 음. 예. 저희가 스위스로 출장을 같이 한번 갔다 왔죠.
예, 갔다 왔었습니다.
그, 그날, 그때가 Open Living Lab Days라고 해가지고 전 세계에 리빙 랩 하는 사람들이 다 모이는 곳이었는데 첫날 딱 한번 보시고 리빙 랩이 대세군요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맞습니다. 아, 예.
그리고 누구보다 더 이해도가 빠르시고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돌아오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활동해 주셨어요.
음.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과기부 공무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사실은 행안부로 들어가가지고 양쪽을 엮어내가고 그리고 행안부를 혁신해 나가는 이 모습이 저희한테는 정말 정말 감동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꼭 타이틀을 이렇게 뽑고 싶었어요. 이런 공무원 없었다. 또라이인가?
아, 아닙니다. 그런 거 <laughs> 많습니다.
혁신가인가? <laughs>
그 여러분들이 어, 잘 못 보셔서 그러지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렇게 일하시는 공무원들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우리나라가 다 나쁜 길로만 갔겠죠.
음, 음,
지켜주시는 공무원들이 분명히 계시고요.
음,
어, 그냥 저는 거기서 조그만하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하고자 합니다.
음, 음, 음. 야, 예. 저는 우리 사무관님 꿈을 한번 듣고 싶어요.
어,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하는 일 속에서 정말 말씀드린 대로 이 하고 있는 정책이나 사업이나 어떤 이러한 일들이 끝단에 정말 국민들을 위한 어떤 것들이 정책이 되어야 될 거고, 끝단에 주민들한테 혜택이 가는 그러한 역할들을 했으면 하고요. 어, 제가 이제 뭐 앞으로 주어지는 일들도 어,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라는 음. 그러한 음, 약속과 그러한 어, 노력을 정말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무관님한테 리빙랩은 뭡니까?
아, 저는 그 이렇게 단편적인 것들을 융합적인 것들로 묶어주는, 그리고 그 안에서 안 되는 일들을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만들어가는 그러한 좀 어떤 의미 있는 그런 뭐라 그래야 될까요? 뭐 어떤 수단, 방법, 목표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수단일까? 방법론?
어, 이제 모든 정책이나 이게 지금 저희가 많이 힘들어하는 게 이제 주민들이 계속 그 싫어하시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리빙랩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소통하다 보면 그 연구자를 이해 못해서 처음에 반대하시던 분들이 그 연구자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듯이 어, 그러한 소통 통로로서의 리빙랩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고요. 음. 그 과정에 저희 사업의 그 기획 리빙랩이라는 게 그런 것들을 목적으로 해서 음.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공무원을 꼭 야부리 주자님으로 모시고 싶었던 이유가 공무원 한 분이 생각을 깨면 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 더 빨라지고 그것이 넓다라는 것을 인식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역에 가보면 뭔가 바뀌었네 했을 때는 그 뒤에 다 공무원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야부리 주자로, 주자님으로 공무원을 모실 수 있어서 좋고, 이걸 이제 시발점으로 해가지고 많은 멋진 공무원을 야부리로 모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